배우자 명의 재산에 대해 가압류 신청이 가능한가요? 배우자 명의의 재산에 대해 가압류 신청은 원칙적으로 가능하지만 채무자의 재산이 아닌 경우에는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배우자 명의의 재산이 채무자의 채권을 보전하기 위해 필요한 자산이라면, 예를 들어 배우자가 채무자와 공동으로 소유한 재산이나 배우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대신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가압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배우자의 재산이 개인적으로 소유한 것이라면 채권자는 배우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그 재산에 대한 가압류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. 가압류 신청을 위해서는 채권자가 채무자와 배우자 간의 재산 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야 하며, 법원은 재산의 소유 관계와 법적 요건을 고려하여 가압류의 필요성을 심사합니다. 따라서 배우자 명의의 재산에 대한 가압류는 법적 절차와 요건을 정확히 충족해야 가능합니다.